책, 베르나르 베르베르. 인사말. 저를 소개합니다. 저는 한 권의 책이며 그것도 살아있는 책입니다. 제 이름은 여행의 책입니다. 당신이 원하신다면 저는 가장 가뿐하고 은근하고 간편한 여행으로 당신을 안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뭐랄까요? 어떤 강렬한 것을 함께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자면 우리 서로 친해질 필요가 있으니 먼저 친근한 말체로 당신을 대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으면 합니다. 독자여, 그대는 나를 보고 있고 나 역시 그대를 보고 있다. 그대의 눈은 촉촉히 젖어 있고 그대의 얼굴은 반드럽다. 내 얼굴은 작은 글자들이 촘촘히 찍힌 이 책장들이다. 얼굴이 백지장 같다는 비유가 생길 만큼 내 얼굴은 해쓱하다. 우리의 접촉은 표지 쪽에서도 이루어진 바 있다. 내 등을 받치고 있는 그대의 손가락, 내 단면에 닿는 그대의 엄지손가락이 느껴진다. 그 때문에 내가 간지럼을 조금 느낄 정도다. 이제 나를 더 자세하게 소개하고자 한다. 내 이름은 여행책이지만 그대는 나를 그냥 나의 책이라고 불러도 좋다. 바라건대 그대가 나를 편안하게 대해주었으면 한다. 나는 신비로운 경건도 아니고 훈사를 담은 잠언집도 아니며 최면을 걸거나 초월적인 명상을 가르치는 책도 아니다. 또 나는 어떤 사교나 정당이나 소수파 정치 집단에 그대를 가입시키려는 책이 아니며 어떤 사이비 철학이나 뉴에이지 사상 따위를 전파하려는 책은 더더욱 아니다. 그런 것들은 내 성격과 거리가 멀다. 나에게 어떤 라벨을 붙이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들여 주었으면 한다. 여행의 길잡이가 될 하나의 책으로서 말이다. 우리가 함께 떠날 이 여행의 특징은 그대가 바로 주인공이라는 점이다. 물론 그대는 이미 여행의 주인공이었던 적이 있다. 하지만 이제까지는 그것이 뭐랄까 덜 직접적이었다고나 할까? 누가 그런 사실을 알려주지는 않았지만 리처드 버크의 소설에 나오는 갈매기 조너던 리빙스턴은 바로 그대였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 키플링의 왕이 되고 싶었던 남자, 칼릴 지브란의 예언자, 프랭크 허버트의 가상 문명 튠의 메시아, 루이스 캐럴의 이상한 나라에 간 앨리스도 역시 그대였다. 다만 그 사실이 명시되지 않았을 뿐이다. 나 여행책은 그런 조심성이나 신중함을 지니고 있지 않다. 그대가 마뜩찮게 여길 염려가 있지만 나는 그대에게 다른 이름을 붙이기보다 그저 그대로만 부르려 한다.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나를 읽고 있는 사람은 오로지 그대뿐이고 그대야말로 이 여행의 주인공이며 나의 주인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비상하는 동안 내가 할 일은 그저 그대의 안내자, 종이와 잉크로 된 작은 길잡이가 되어 그대를 돕는 것뿐이다. 내 글에는 보통의 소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인물이 나오지 않을 것이고 관용적인 비유들도 별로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그대는 나를 읽으면서 스스로를 해적선 선장이나 산적 두목, 요정들의 왕, 숲속의 마법사, 추방당했다가 돌아온 무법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학자, 알코올 중독에 걸린 사설탐정, 천재적인 음악가, 홀로 활동하는 해결사 따위로 여길 수 없을 것이다. 그대는 또한 스스로를 매력적인 공주나 용감한 어머니, 첩보 노릇을 하는 간호사, 유령들의 여왕, 요술쟁이 여신, 감상에 잘 젖는 여학생, 흡혈여귀, 정 많은 논단이, 인기 잃은 여배우, 신비로운 마력을 지닌 여인, 민족학 연구에 생계를 건 독신녀 등으로 여길 수도 없을 것이다. 미안한 얘기지만 그대는 나를 읽는 동안 스스로를 어떤 다른 인물이 아니라 그대 자신으로밖에 여길 수 없을 것이다. 좋은 책이란 그대 자신을 다시 만나게 해주는 거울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치열한 죄악을 저지르고도 온갖 호사를 다 누리던 악한이 결국에 가선 그 죄의 대가로 참수형을 당한다는 식의 이야기가 그대의 취미에 맞는지 모르지만 내 글에서는 몸 밖으로 나온 내장에서 김이 모락거리는 가운데 최후를 맞는 그런 악당 역시 보이지 않을 것이다. 의표를 찌르는 배신자도 믿음을 저버리는 친구도 가학증에 걸린 고문자도 나오지 않는다. 복수의 활극이나 뜻밖의 반전도 없을 것이고 진범 대신 감옥에 간 애먼 사람도 반신반의하는 배심원들 앞에서 피고의 결백성을 입증해야 하는 승산 없는 재판도 용의자 명단에서 가려내야 할 살인자도 전자레인지의 타임 스위치에 연결된 시한폭탄이 터지기 전에 찾아내야 할 감춰진 보물도 없을 것이다. 그런 점을 미리 알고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게 좋으리라. 작가 개인의 기분과 막판에 떠오르는 영감에 따라서 행복한 결말을 보기도 하고 비극이 되기도 하는 그런 사랑의 드라마를 기대하지 말기 바란다. 칠에는 자못 심한데 뜻이 잘 통하지 않는 길고 현란한 문장들도 없을 것이다. 그 대신 간결한 문장들이 내가 알리고자 하는 바를 그대에게 전달해 줄 것이다. 본디대로 고스란히 그냥 그렇게. 나는 그대가 동화나 옛 이야기를 읽는 기분으로 나를 읽어주었으면 한다. 그러면 나는 그대의 눈을 더할 나위 없이 다정하게 어루만져주는 존재가 될 것이다.
나는 물론 하나의 사물일 뿐이다. 그렇다고 나를 과소평가하면 안 된다. 때로는 사물이 의식을 지닌 존재를 도와줄 수도 있다. 때로는 사물이 살아 움직일 수도 있다. 나는 그대의 책이다. 게다가 나는 살아있다. 나는 노르웨이 숲에서 온 셀룰로스 박편으로 되어 있을 뿐이다. 또 여기 이 낱말들을 이루는 기호들은 아시아의 불운한 문어들에서 뽑아 만든 인쇄 잉크의 자국에 지나지 않는다. 하지만 이 기호들이 배열되어 문장을 이루고 그 문장들이 그대의 귀에 대고 노래를 부를 수 있다면 지금 이 순간 그대의 지각이 달라지는 것은 물론이고 그대 자신이 변하면서 그에 따라 세상이 변할 수도 있다. 나는 이제부터 그대가 나를 낱말과 구두점의 긴 행렬로서가 아니라 하나의 음성으로 지각해 주기를 제안한다. 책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안녕? 그대 내가 인사하는 소리를 들었는가? 그대가 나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쓸모는 달라진다. 그대가 필요로 한다면 나는 단지 장롱이 기우듬하지 않게 하기 위해 괴는 받침 조각 노릇을 할 수도 있다. 반면에 그대가 원한다면 나는 어떤 대단한 것, 언제 어디서든 그대의 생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그대를 홀로 있게 하지 않고 늘 그대 곁에 머물면서 위급할 때는 비상구를 마련해 줄 존재, 한마디로 말해 종이로 된 친구가 될 수도 있다. 그가 어떤 존재가 되느냐는 그대의 선택에 달려 있다. 그 선택과 관련해서 그대가 내 조언을 부탁한다면 나는 단호하게 이렇게 말하리라. 나를 이용하라. 나를 남용하라. 나의 유일한 소원은 그대를 이롭게 하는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대가 나의 호의를 받아들일 수 없다 해도 걱정할 필요는 없다. 설령 그대가 나를 전혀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해도, 설령 그대가 나를 찢고 태우고 물에 빠뜨린다 해도, 설령 그대가 나를 서가에 꽂아준 채 잊어버린다 해도 나에겐 동시에 여러 곳에 존재하는 능력이 있고 여기가 아닌 다른 곳에서 나를 높이 평가하면서 나의 선의를 이용할 줄 아는 사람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돈을 주고 나를 샀기에 그대에겐 당연히 나를 이용할 권리가 있다. 나는 공간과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수천의 다른 사람들 곁에 존재한다. 그 사실은 그대가 가늠조차 할 수 없는 큰 힘을 내게 부여한다. 나는 소박하면서도 막강한 그대의 길동무다. 그대, 내가 제안한 멋진 여행을 받아들이려는가? 우리의 계약. 만일 그대가 나와 함께 가기를 원한다면 우리에겐 계약이 하나 필요하다.
나의 의무는 그대로 하여금 꿈을 꾸게 하는 것이고 그대가 할 일은 나날의 근심 걱정을 잠시 잊어버리고 되어가는 대로 완전히 스스로를 내맡기는 것이다. 만일 그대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는 당장 갈라서는 편이 나을 것이다. 반대로 그대가 이 계약에 도장 찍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느낀다면 합의의 신호로 한 가지 동작을 보여주어야 한다. 하잘것없는 작은 손짓이지만 그것을 나는 약속의 뜻으로 받아들일 것이다. 자, 그럼 갈까? 라는 문장을 읽거든 책장을 넘기라. 그대가 책장을 넘기면 나는 계약이 성립된 것으로 간주할 것이다. 우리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기를 간절히 원할 때만 계약에 합의하기 바란다. 차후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는 전적으로 그대에게 달려있다. 한 차례의 모험여행을 제안하는 것은 나이지만 그 여행을 실현시킬 수 있는 것은 오로지 그대뿐이다. 그 여행의 원동력은 바로 그대 스스로를 기쁘게 하려는 의지다. 내 말들이 시사하는 여행의 무대를 짓는 것은 바로 그대의 상상력이다. 등장인물들의 마음결을 짜는 것은 바로 남을 이해할 줄 아는 그대의 능력이다. 나는 단지 보조자, 하찮은 안내자일 뿐이다. 그대가 이 페이지를 넘기면 우리는 그 여행을 함께 경험하게 될 것이다. 자, 그럼 갈까? 의 책, 베르나르 베르베르. 인사말. 저를 소개합니다.